우리나라 최대 기업인 삼성이 심각한 위기 상황이야. 여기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그중에 큰 요인 하나가 상속세 때문이라고 생각해. 무려 십이조 원의 상속세를 내게 되었어. 지티엑스 규모가 한 개 노선당 육조인 것을 감안하면 무려 두 개의 지티엑스를 건설할 수 있을 정도의 비용을 세금으로 납부해야 되는 거지. 십이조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지 않겠지. 그러다 보니 주식이나 자산을 매각해야 할 거야. 그러다 보니 투자 규모도 당연히 축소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 봐, 상속세가 이처럼 무서운 거야. 삼성도 이렇게 휘청거리게 만드는데 중소기업은 어떻겠어? 상속세를 한번 때려 맞으면 기업이 해체되거나 매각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 고용 유지가 어렵고 기업들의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돼. 결국 국가 경쟁력 약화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것이지. 우리나라 국민 이십오 퍼센트가 소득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아. 반면에 상위 십 퍼센트는 소득세의 팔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지. 이미 소득세와 재산세 엄청 많이 내고 있다고. 그런데 여기에 상속세까지 강하게 매기는 건 너무 과한 부자 때리기 아닐까? 기업이 해체되면 과연 국민들은 어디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상속세 과표와 세율을 개정하려는 최근 움직임이 결국 민주당에 의해서 무산되었어. 이게 빨리 개선되지 않으면 많은 인재들과 기업들이 해외로 계속 빠져나갈 수밖에 없을 거야. 놀라운부동산 구독, 좋아요 부탁해.